아침긍정확언 오백오십팔 일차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다. 지나간 과거는 어제이고 돌아오는 내일은 미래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나의 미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있고 지나간 과거에 내가 노력한 만큼 나의 미래는 더욱더 많이 성장되어 있으며 그만한 큰 그릇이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이 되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오늘 하루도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 성탄절 전날인데 오늘 하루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루 잘 보내보도록 하자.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면서 십이월 이십사일 말을 외치는 순간 깜짝 놀란 게 벌써 내일이 성탄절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금방 시간이 지나는 것도 모르고 그렇게 어제도 바쁘게 그렇게 생활을 했구나 그런 생각에 순간 나 자신에 대해서 기특하기도 하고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다. 어, 어제 비가 오고 나서 오늘 조금 날씨가 추워진 것 같은데 오늘도 조금 있다가 연습실을 가는 도중이지만 연습실을 가기 전에 이렇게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면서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다스리고 오늘도 오늘 하루 잘 보내보자 이렇게 나 자신에게 스스로, 어, 세뇌시키고 있는 중이다. 오늘도 조금은 어, 지친 마음도 있고 누구나 뭐 힘든 그런 마음도 있겠지만 생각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는 것 같다. 나는 계속 계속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잘할 수 있다, 잘하고 있다. 계속 계속 나 자신에 대해서 심어주고 있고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계속 계속 외치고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설레고 기분이 좋은 것 같다. 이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그렇게 지내보도록 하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나의 가치, 퓨전 장구의 퀸 전진혜라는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성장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삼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고 나에 맞는 소속사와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이 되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매달 다섯 번에서 열 번씩 계속 계속 공연을 하게, 하러 다니게 되고 여기에 대한 수입 또한 계속 계속 늘어나게 된다. 내가 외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고 하루하루 감사함을 느끼면서 많은 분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큰 마음을 가진 그런 나 자신이 되도록 계속 웃으면서 하루 보내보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